월례를 개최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회장이 아주
그러니까 총무가 임시회장 하고 있으면 돼.
원래가 있으니까 예, 이래서 전임 회장을 갖다 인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
전임 회장은 왜 인사를 해?
인사해.
하이소.
아니 전임 회장이 난 지가 얼마나 오래됐는데.
전임 회장이 무슨 소용이 있어? 지금 신임 회장이 문제지.
예, 어쨌든 <laughs> 와, 이거 참말로요.
그거 대리하는 사람 해야지.
그럼 어쨌든 예,
오늘 그 저기 뭐야 회장을 선출하지. 어차피 동진이 그만뒀으니까.
예, 그렇게 하입시다.
아이고, 완전히 그만두는 게 결정이 났습니까?
그렇게 하입시다.
그 저 본인이 그만둔다고 했기 때문에 그거는 저거 해.
그만둔다고 이야기하고 내가 문자 오늘에도 다 보냈습니다. 네, 뺀 게 아닙니다. 다 보내가지고 이래 했으니까
아, 전에 그거 내하고 통화를 한번 했을 때는 그런데 뭐야 내가 그렇게 참 인간관계에 한번 맺었던 정을 그렇게 싹
또 이렇게 하입시다.
예.
예.
우리 2020년도도 우리 월고의 무궁한 발전과 우리 회원들의 가족과 우리 본인들의 건강을 위하여!
좋습니다. 아.
건강 이거는 뜨면 돼요. 다 익었어요. 오늘
아이고, 완전 또 그렇게 이야기하는데.
회장 선출을 하지 뭐.
예, 하입시다.
예.
자꾸 밀어붙네.
자, 먹어가면서, 응?
그리고 지금 자시면서 예, 회장 좀 뜻이 있는 분은 예, 우선 추천을 하든지 후보자가 내가 하겠다 하든지 말씀을 해 주이소.
신경 쓰지 마. 국물하고, 아니야. 내가 또 먹을게. 국물 더 해야 돼.
그것도 있어, 그것도 있어.
이거는 국물 맛이지 뭐.
이거는 가스가 없어. 불이 안 끓어.
그래 하고 한주면이 선배도 있고.
후보자부터 먼저 선출하고. 응?
그러면 내가 한마디 할게요.
응.
내가 지지난달에 우리 송정모님 올 때 나가지고 비슷한 얘기를 한번 했잖아요. 그래야 이 회장을 전임 회장이 다시 맡아가지고 일자부라하게 하는 게 제일 우리 기업인간에도 협의해야 되겠다.
그래.
내가 그 전임 회장한테 내가 먼저 번에 한번 얘기를 했잖아요. 내 생각은 그래. 전임 회장이 다시 한번 해주십사 하는 게 내 바람입니다.
그냥 나는 야자수 회장도 하고 있으니까 어차피 내가 월고회 회장은 내놓았으니까 다른 분으로 해서 한번 운영을 해보세요. 뭐 또 운영이라는 게 필요 있습니까? 우리 회원이 다 움직이는 건데. 응?
예, 그러고 두 번째는 내가 한번 하겠다 하는지.
종 한번 눌러봐요. 거기.
아, 예. 아니, 나도 우리 박 부장 얘기대로 전 회장이 내려 끌고 왔으면 좋겠어. 이 모임 정기도 하고 있고 이러니까 아무래도.
있습니까?
이 밥이 왜 떡밥이에요?
밥이요? 친다고요?
아, 한번 보세요. 이게 밥인지 떡인지. 이리 오자고 그랬는데 이게 오리탕은 국물 맛이지 뭐.
그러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는데 전 박 회장님이 전화를 한번 해갖고 뭐야 저한테 자기 이래로도 안 한다 했고 한 사람이 또 뭐 하겠습니까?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상선배도 안 하신다고 박선배도 안 하신다니까 김만종 씨하고 석기호 씨 두 분 중에서 자진해서 한번 그걸 하도록 해주이소.
우리
그러고 지난번에 뭐 박 회장님 할 때 그 뭐 찬조도 하고 한 그런 경우를 하라 안 할 테니까 예, 아이 그래 하이소.
저기
뭐
자, 그럼 우리 김만종 우리 월고 회장님 어때? <laughs> 우리 박종렬 사장님도 또 포기했고 우리
아니, 얘기했잖아요. 얘기했잖아.
그러면 하이소.
나는 했잖아. 나 뭐 허락하면 난 사철은 나보다 더 허락을 했고 얘기했는데.
회장, 요 먹어.
회장님 소감 좀 듣지 뭐. 그래.
요 뭐처럼 기록해 줍니다. 기록 남기십니다. 예.
할 말이 뭐 있겠는가? 위에 선배들이 꽉 차는데.
아니지, 아니지. 그래도 <laughs> 네.
그래, 오늘 취임사는 한 가지인데 취임사.
허용을 남기십니다.